네, 안녕하세요. 자, 테슬라 챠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저번에 이제 제가 여기 이렇게 선 그어드리면서요. 요렇게 이제 선 그어드리면서 이제 여기 저항, 예, 그래서 이제 매수하면은 고점을 잡는 격이 될 수 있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예, 어떻게 그렇게 돼버렸네요. 이렇게 이제 돼버렸고, 자, 이 선을 이렇게 연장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이제 선을 이렇게 연장을 해보면, 자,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돌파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선을 그어드린 적 있죠. 이렇게 해갖고 그 톱니바퀴처럼 이제 이렇게 라인도 돌파가 되고 이것도 이렇게 같이 돌파가 되면은 참 좋겠다. 근데 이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좋고요. 자, 이제 다른 종목들 차트를 보면은 장 초반에 좀 빠졌다가 저항을 별로 받지 않고 이렇게 쭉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어요. 무난하게 잘 올라가는 AMD나 이제 엔비디아, 그 다음에 구글, 네, 구글도 좀 저항을 받았네요. MS가 좋았고요. 예. MS, 엔비디아, AMD가 좋았죠. 예, AI 관련된 주식이고, 다음 주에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고, 아마 뭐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애플도 좀 그쪽 뭐 컴퓨터, 인터넷, AI 쪽이니까 애플도 좀 좋았고, 예, 공통점이 있죠. 다만 이제 그 어디야, 예, 구글 같은 데가 이제 테슬라처럼 올라가다가 저항을 받고 이렇게 머리를 맞고 이렇게 막 했죠. 그래서 어제 이제 주가를 보면은 상당히 그 상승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엔비디아, AMD, MS 같은 종목들이 잘 가는 거에 반면에 굉장히 좀만 올라와도 마치 상승을 이렇게 막 막아야겠다, 막 그것을 굉장히 노력을 하는 듯한 모습을 이렇게 윗꼬리를 엄청 달면서 이렇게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서 상승했으면 좋겠다라는 열망을 가진 분들에게 실망감을 많이 안겨주었죠. 엔비디아 저기는 잘 올라가고 있는데 왜 우리는 왜 이러지? 그런데 애프터에서 그 저항이 뚫렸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좀 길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뭐 분명히 이제 이 라인이 돌파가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뭐 한 1의 희망이 생겨났다. 이게 그러니까 장 초반부터 해서 이렇게 쭉 이제 엔비디아처럼 이런 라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올라왔으면 이제 뭐 가장 좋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부닥치면서 뭐 이렇게 다 이렇게. 근데 이제 요거라도, 예, 이제 1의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 나스닥 상태는 어땠느냐? 갭하락을 시작을 해서 꾸준히 이렇게 올라오는, 그러니까 저항을 별로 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엔비디아 차트하고 이제 유사하죠. 근데 테슬라는 왜 이런가? 예, 대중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중들이 이제 많이 참여하는 그런 매매라서 그렇고. 자, 테슬라 지금 거래량이 제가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좀 많아지네요. 이제 좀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모양인데요. 근데 지금 이번 주에 3일 연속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게 아주 뚜렷한 divergence 현상이죠. 예, 하락을 하면서 거꾸로 거래량이 늘어나는 divergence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조정을 이렇게 하고 거래량을 이렇게 줄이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격이 있고 그런 패턴이 있고, 또 이렇게 내리 찍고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무슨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런 모양? 예, 이렇게 대칭형 이런 모양을 이렇게 보이는 그런 패턴도 있습니다. 아마 좀 이거에 좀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기존의 이제 추세가 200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제 확실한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예. 여기서 이제 이 아래쪽에 지지를 더 뚫고 내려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저항을 만나서 더 이상 밀리지 못하고 이제 여기를 최저가를 잡고 이렇게 다시 상승을 한다면 아직은 좀 섣부른 감이 있는데, 만약에 월요일 날 조금만 더 상승을 해준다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러니까 월요일 날 이제 요 라인이 있는데요. 자, 요 라인이 있는데 월요일 날 한 200, 잠깐만요. 그러니까 바로 월요일 날 또 상승장이 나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런 상승장이 나와서 한 230 정도까지만 가준다면, 예, 좀 무리인가? 지금 217일이니까, 예, 잠깐만요. 애프터 했을 때 지금 218일이니까 228, 29, 한 이 정도까지만 올라와 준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250이 보이게 되는 격으로 이제 바뀌어 버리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기다란 하락 추세가 뚫려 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때부터는 이제, 예, 이제 새로운 가능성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 250까지 이제 보여버리게 되는, 그리고 그때부터 200 가는 거 힘들겠는데, 힘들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면은 200으로 가는 거 힘들 수도 있겠는데 이러고, 230 이 정도 이제 올라오면은, 230 정도 올라오면은 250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 말의 뉘앙스를 잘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라는 것은 다 확률이기 때문에, 또 가능성이고 확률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왜냐면 추세가 이렇게 내려오다 뚫리면 그 다음에 바로 위로 가버리고 <laughs> 이러면 주식이 너무 쉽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죠. 예. 뚫렸네. 그러니까 여기서 살 필요가 없죠. 뚫렸네 하면 이렇게 확정이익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은 주식이 너무 쉽죠. 예. 하지만 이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확률에 기반해서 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현 상태 좀 약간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중요한 건데 <laughs> 부연 설명이 아니라 사실은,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급락을 한 후에 1차 상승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다음 상승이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미리 앞날을 생각해 보는 건데, 이 1차 상승을 할 때는 그러니까 200 정도까지 올라오더라도 이 가격이 그렇게 뭐 아주 비싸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저기까지 가야 된다, 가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하지, 바닥 대비 막 너무 많이 올라갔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단기 상승은 좀 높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제 그러니까 총량, 이 총량으로 봤을 때 이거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 175 이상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적극적인 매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달라붙었다는 거죠. 예. 많이 사람들이 달라붙는다. 그러하니 이렇게 많이 달라붙은 사람들을 떨구려면 이런 식으로 장기간에 걸쳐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되게 심하게 이렇게 흔들어 버려야 돼요. 예. 자, 근데 비교를 해보자면 이제 이 당시에 하고 그 다음에 이 당시 여기도 좀 해당이 되겠고요. 예. 250 이상부터는 적극적으로 사람들이 매수를 하지 않았어요. 예. 거래량도 이렇게 보시면 많이 떨어지죠. 비교적, 그러니까 여기는 나중일을 생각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매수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죠. 비교적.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을 찍고 이제부터 이제 올라갈 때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게 복잡한 조정을 통해서 떨궈야 됐기 때문에 복잡한 조정을 이렇게 했지만, 여기서부터 갈 때는 그렇게 복잡한 조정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사지 않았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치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로 보면은 그냥 이렇게 내려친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이런 뭐 반등이고 이런 것도 없이 그냥 팍 내려쳤기 때문에 여기 사람도 적고 내려친 것은 강하게 내려쳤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매물의 떨굼, 달라붙은 사람들의 떨굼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당시에 여기에 있는 저항, 약하다는 거죠. 여기는 저항이 강한 거예요. 1차 상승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달라붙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전에 물린 사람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저항이 엄청 강하기 때문에 이 저항을 이제 처리를 하려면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이렇게 힘들게 했던 과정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번 이렇게 이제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 물량을 또 여기로 이렇게 해서 떨궈냈고, 그래서 이제 최저점이 지금 어디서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어제가 최저점이 됐을 가능성도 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좀 더 이제 뭐 어디서 이제 잡힐지는 이제 좀 두고 봐야겠지만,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게 좀 예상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그 이유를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처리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가격대를 지나갈 때 수월하게 지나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우선 이제 전체적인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지금 한 300, 한 350? 네. 350 정도까지는 최소한 도달을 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번 이제 이 조정 과정을 거치고 난 후에 350 정도까지 이제 도달할 것 같고, 350에 가서도 이제 이 과정이 이제 다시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350이나 뭐 375 뭐 이런 쪽으로 가서 다시 또 이쪽 것을 갖다가 이렇게 떨궜고, 그 다음에 가서 만나고, 여기서 매수하는 사람들 양보다 더 적어요. 예, 여긴 더 적습니다. 적다. 여기가 가장 많고 좀 덜 많고, 여기는 좀 아주 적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떨구는 이제 과정을 봐야 될 텐데, 떨구는 과정이 이제 심하지 않을 거다. 좀 짧게 하고 갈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요 위쪽에는 이제 그냥 무주공산이죠. 예, 그냥 저항이 아주 적습니다. 그냥 펄펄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있는 것을 이렇게 이제 처리하는 이 과정과, 이쪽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막 처리하는 과정, 이런 거에 같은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요약을 해보자면, 어제가 잘하면은 이 조정의 그러니까 바닥, 그러니까 뭐 요런 식이나 요런 식의 바닥이 나타났을 가능성이 좀 있다. 예. 그리고 이제 반등을 이렇게 할 수 있는 1. 예, 지금은 우선은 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1에 희망이 생겨났다. 여기서 양봉 하나만 더 붙이면 250까지 보이게 되겠다. 이거죠. 월요일 날 바로 양봉을 붙여주면은 이제 최고죠. 그러니까 이 추세라는 것은, 자, 이렇게 갈림길이 있다. 우리가 이 갈림길에서 이쪽으로 한 발을 내딛었다. 예. 그러면 그 다음 행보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이쪽으로 한 발을 약간 내디딘 편이에요. 반대쪽 방향으로 한 발을 내딛었고, 그리고 이 사람이 이쪽으로 갈 예정이라면 그 다음 발자국은 이쪽이 되겠죠. 그러면 월요일날 양봉 이렇게. 아, 그러면 이 주가의 운명은 250쪽으로 가는 이런 운명으로 가는가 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주말을 앞두고 그래도 우리가 그동안 쭉 정말 속수무책으로 밀리다가 1의 희망이 생겨난 그런 그래도 금요일이었다. 그래서 우리 다 함께 기도 <laughs> 많이 하면서 주말을 보내면 월요일날 양봉이 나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차트상에서 나타난 현상을 말씀드렸습니다. Divergence 현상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정말 무시무시한, 예, 와, 어제 대단했어요. 다른 종목들 다 가는데 조금 이렇게 올라가려고 노력을 이렇게 그렇게 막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막 마치 누군가가 여기서 막 니네 올라오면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하고 막 짱돌을 던지는 거죠. 막 어우, 그래갖고 무시무시했어요. 저항이 엄청 엄청난데 하면서 어제 분위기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AMD도 그렇고 애플도 잘 가고 있고 하니까 아우, 그래도 지금 보세요. 완전 수평이잖아요. 근데 나스닥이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예. 그래도 와, 테슬라 저항이 엄청 심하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봤습니다. 예. 근데 애프터에서 뚫어주네요. 근데 이 애프터장과 본장은 우리가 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프터에서 움직인 거에 대해서는 뭔가 좀 믿지 못하겠다 이런 느낌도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이 이제 진검 승부가 될 것 같고, 예, 금요일은 그냥 1의 희망이 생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하면은 이대로 올라가게 되면은 금요일 212가 이제 중요 저점, 네, 이런 저점이 나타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인다. 자, 그러면 좋은 주말 보내세요.